안녕하세요. 투자하는 캠퍼 투캠입니다. 자, 오늘은 재테크 얘기를 하겠습니다. 재테크 얘기하면은 뭐 거의 요즘에는 뭐 주식 얘기밖에 할 게 없네요. 지금 보면은 뭐 부동산 얘기는 뭐 다른 또 제가 영상들로 많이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 일단은 뭐 시작하기 전에 한번 제가 주식 제 계좌 하나를 저기 이렇게 보여드리고, 예, 보이시나요? 잘, 예, 보기 할 텐데, 자, 플러스죠. 어, 하긴 사실은 잘 보면은 제가 이, 지금 주식 시작한, 제대로 시작한, 예, 예, 본격적으로 시작한 그때 코로나 때 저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입니다. 어, 사실 지금 다행히 플러스긴 한데, 어, 지금은 솔직히 계좌 자체는 마이너스입니다. 예. 지금 팔질 않았으니까요. 이게 팔면은 뭐 사실 팔아도 이것보다는 뭐 플러스긴 한데, 어쨌든 이게 놀부 계산, 놀부 계산법이라고 하나요? 예. 그 내가 플러스에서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결론은 뭐 지금 제가 이천이십 년부터 보면 잃지는 않았는데, 어쨌든 뭐, 뭐 사실은 뭐 또 그것도 벌지도 않았습니다. 사실은 보면은 뭐 그때 뭐 다섯 배, 열 배 버신 분도 많기 때문에 저는 뭐 그냥 주식 뭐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이거 하다 보니까 뭐 그때는 뭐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뭐 눈 감고 해도 뭐 버는 시기였잖아요. 예. 저도 뭐 그렇게 해서 뭐 나름대로 뭐 공부는 막 그때는 막 머리 짜, 짜고 했지만 결론은 뭐 다 오를 때 그냥 오른 거고요. 지금은 어차피 또 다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어쨌든 뭐 그래서 해서 뭐 하다 보니까 와이프하고 저도 뭐 계속 지금 금액만 계속 투자 금액이 올라서 뭐 생각보다 지금 좀 뭐 자금은 작고 많은 많은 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주식에 대해서 한번 오늘 말씀 좀 드려보면은, 어, 어쨌든 그 또 지나고 나면 또 생각납니다. 그냥 그래서 이제 뭐 오늘은 뭐 그냥 제 그냥 그 친구나 뭐 아는 사람한테 주식 얘기하는 거라 그냥 그런 차원에서 뭐 말씀드리는 거고요. 제가 뭐, 뭐 주식을 잘해서 뭐 방법을 알려드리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. 예, 그래서 뭐 지금 뭐 전체적으로 얘기를 들어보, 뭐 들어보면은 어제는 이제 미국 어, 중간 선거가 있었습니다. 미국은 뭐 선거 되게 많습니다. 보니까 뭐 대통령 선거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중간 선거 있고 또 이, 이 하원 의원은 이 년마다 한다고 합니다. 예, 민주당과 공화당이 있죠. 미국은 공화당은 트럼프, 예, 그 어떤 당이었고 지금 대통령 바이든은 민주당입니다. 그래서 지금 민주당 바이든이 별로 힘이 뭐, 막 이렇게 욕, 지금 뭐 경기 안 좋고 하니까 계속 욕 먹는데, 그래서 공화당이 쉽게 이기지 않을까 했는데 뚜껑 열어봤더니 어이구 별거 너무 민주당이 박빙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또 어, 약간 공, 공화당이 시장에 좀 친시장이라고 해야 되나요? 예. 그랬는데 이제 민주당이 선방을 해버리니까 주식이 또 조금 떨어졌는데, 어, 뭐 어쨌든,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 시나리오 들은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공화당이 이겼을 때는 민주당 바이든하고 반대되는 법을 나오겠죠. 예, 바이든에 반하는. 그러면 이제 지금 제일 세계에서 제일 리스크가 큰 나라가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죠. 거기에 이제 지원을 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. 공화당 쪽에서는. 그러면은 이제 어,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지금 돈이 없는데 뭐 돈도 돈, 어, 무기가 있어야 어쨌든 싸울 거 아닙니까? 그럼 이제 지원을 안 해버리면 이제 러시아에 이제 좀 유리한 조건, 즉 반대로 말하면은 우크라이나에 불리한 조건으로 뭐 협상을 하든지 해서 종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겠죠. 뭐 무기가 없이 싸울 수는 없으니까요. 이미 유럽에서도 뭐 몇몇 나라에서도 지금 뭐, 어, 자기도 먹고 살기 힘든데 우크라이나 어떻게 도와주냐. 사실은 불쌍하죠. 예, 우크라이나 국민들 입장에서는 진짜 아휴, 그러게요. 전쟁이라는 거 사실 상상도 하기 힘든데 어쨌든 어, 전쟁을 해서 나라 땅을 뺏기는 게 안 좋을까요? 아니면은 목숨이 있는 게 안 좋을까요? 참 그런 거에 참, 예, 이 신념과 하여튼 뭐 그런 복잡하게 한데 어쨌든 경제적으로 보면은 이런 빨리 안정화가 돼야지 뭐 이런 시장도 자리를 잡고 다시 올라갈 거고, 지금 또 보면은 뭐 중국은 또 지난주에 어, 이, 엄청 지금 또 상승했습니다. 그저께였나요? 뭐 육 퍼센트, 칠 퍼센트씩 뭐 엄청 상승했습니다. 중국이 다시 뭐 또 코로나 봉쇄를 풀 거라는 뭐 그런 이제 기저효과처럼 이제 많이 떨어졌죠. 주-, 홍콩 주식은 엄청 최근에 막 떨어졌다가 다시 좀 올랐으니까 이렇게 주식을 하게 되면은 또 뭐 이런저런 계속 공부를 하게 됩니다. 예. 뭐 재미도 있고요. 예. 근데 제가 보니까 그런 숫자적인 내용보다는 이런 그 아까 말씀드린 거, 뭐 공화당이 이겼을 때는 어떻게 되고 뭐 이렇게 스토리처럼 저는 이렇게 연상되는 거 참 좋더라고요. 그리고 보면은 인문학이 오히려 주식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필요하지 않나. 이게 사람 살아가고 이제 내가 뭐 필요하고 다음 세대는 뭐 필요할 거니까 어떤 산업이 잘 될 거다. 이거 내다볼 수 있는 그 인사이트가 있어야 되겠죠. 그게 이제 없이 그냥 당장 눈앞에 잘 되는 업체만 보면은 항상 안 되더라고요. 저도 이제 한 삼 년 제대로 이제 저는 뭐 거의 그래도 일 년 동안은 음, 거의 제대로 공-, 봤죠. 저도 뭐 주식 그 채널 유료로도 또 보고, 예, 정보도 받고 막 했으니까요. 뭐 물론 뭐 그런 뭐 리딩방 이런 건 아니고 그 슈퍼개미 분이 운영하시는 뭐 다 아시는 분 아시죠? 뭐 이렇게 뭐 김정 슈퍼맨 김정환 님이 하시는, 예, 그런 채널을 보면은 뭐 거기에 이제 그런 뭐, 어, 단타는 아니고 그런 가치주에 대해서 어떻게 찾아야 되고 어떤 종목을 좀, 좀 깊게 봐야 되는지, 음, 그런 부분들은 나름 너도 이제 근데 결론은 뭐 그분이 추천하는 주를 또 사게 되더라고요. 희한하게. 그렇죠. 뭐 그분도 그분의 논리로 제가 그걸 배웠으니까 당연히 그분이 그 논리로 좋은 종목을 추천했겠죠. 네. 그럼 살 수밖에 없네요. 예. 어쨌든 뭐 그 중에서도 좋은 종목도 지금 보면은 로봇 관련주들은 일부는 뭐 지금도 수익이 뭐 거의 몇 주 안 샀지만은, 예, 못 샀죠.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. 음, 나머지 주식이 지금 다 묶여 있어가지고. 그렇고, 그래서 로봇 관련주 같은 게 생각하면은 제가 로보티즈를 제가 이천이십 년, 이십일 년에, 이십일 년에 지금 샀었다가 그걸 기다렸어야 되는데 못 기다리고 거의 두 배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걸 다 놓쳤습니다. 그 이천이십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에 두 배 하는 건 사실 힘들었었는데 그 시기 로봇 이제 상승 시기를 제가 놓쳤죠. 그거는 이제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 미래를 좀 볼 줄 아는 눈도 있어야 되고, 제가 로봇 할, 로봇 관련주를 하게 된 거는 어 이제 코로나 그 시기가 지나면서 사람들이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문화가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같은 경우도 자 볼게요. 지금 저희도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만 이십 대들이 잘 뽑히지를 않습니다. 음, 일을 잘 안 한다고 해서 제가 어, 그래서 저희 회사 연봉이 얼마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인사과에 그 낮은 금액도 아닌, 아닙니다. 최, 최저임금보다 한참, 어, 마, 많죠. 예. 그 고등학교 졸업 기준자 기준으로. 예. 근데도 뭐 안 한다고 하는데 그게 왜냐고 물어보면은 일단 정부 지원금이 뭐 많, 괜찮죠. 어, 저도 얼마 전에 그 아는 동생이죠. 예. 그런 보면 정부 지원금이 꼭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취직을 안 해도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 일단 그 제조업 같은, 저는 이제 제조업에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그게 생활이, 어, 안 해봤으면 사실은 상-, 상당히 재미가 없죠. 그 루틴한 업무를 계속 해야 된다는. 음. 근데 먼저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십오 년 이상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뭐 그 속에서 재미를 찾으면 됩니다. 예. 사실은 저도 이제 뭐 파이어족도 생활도 했고 하지만 뭐 지금 어려워지면은 뭐 다시 또 바꿔서 다시 돌아오고 이렇게 뭐 상황에 맞춰 사는 거죠. 예. 파이어족 뭐 다, 다 살고 다 뭐, 뭐 할 수 좀 좋겠지만은 뭐 저같이 뭐 하다가 뭐 또 이런 경기 침체와 함께 만나면은 뭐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할 수도 있는 경우고요. 뭐 어쨌든 뭐 지금 뭐 직장 생활 하니까 뭐 최소한 뭐 삼 년, 오 년 정도는 하겠죠. 어, 나이로 생각하면은. 네.
뭐 오십까지는 최소한 뭐 나이를 하지 않을까요? 생각하면은 뭐 그 이후로 뭐 경기 침체 풀리고 또 잘 된다면은 뭐 저도 그 사이에 이 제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주식 투자, 부동산 투자가 더 잘 돼서 예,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보다 재산이 더 많이 생기게 된다면 또 이제 또 다시 뭐 파이어족 뭐 그런 생각을 하겠죠. 예. 그렇고요. 예, 뭐 그래서 결론은 뭐 제가 하고 드리고 싶은 말은 뭐 어쨌든 뭐 너무 이게 이런저런 중구난방적으로 얘기를 했는데, 어, 어쨌든 뭐 공부를 계속 해야 된다는 내용, 뭐 결론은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그래서 오늘 뭐 생각나는 대로 한번 말씀드렸고, 최근에는 어쨌든, 어, 앞으로는 개인적으로는 뭐 로버트하고 결국 에너지 관련주지지 않겠나 한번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. 그렇게 보면은, 음, 여러 가지 이유가 있, 여러 가지 것도 있고, 지금 어쨌든 또 대외 환경, 매크로 환경도 있고, 뭐 지금 개인적으로 환율이 천사백 원에서 좀 깨져버렸습니다. 어, 좀 의미가 있습니다. 저희 이제, 어, 저는 이제 그런 그게 관여, 관, 관여가 있는 어, 업무를 하고 있다 보니까 환율을 상당히 신경 쓰는, 음, 편인데, 저 물론 주식도 하니까요. 예를 들면은 미국 주식은 환율 떨어지면 저희 입장에서는 싸지는 거죠. 우리 입장에서는, 한국 입장에서는. 그래서 오히려 미국 환율이 떨어지면서 뭐 만약에 우리 주식이 오른다, 어, 그런 수도 있겠죠. 어, 우리 뭐 하여튼 뭐 환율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수입 물가가 비싸죠. 지금 뭐 천이백 원 중반 하던 천이백 원에서 지금 천사백 원이니까 뭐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지금 비싸게 사는 거니까요. 반대로 말하면은 미국 사람들은 입장에서는 십오 퍼센트 싸게 사는 겁니다. 십오 퍼센트 싸게 사는데 이천이백까지 갔었죠. 우리나라 주식이. 그럼 이천이백에서 또 십오 퍼센트 따지면은 한 천구백이나 천팔백 포인트 가치의 돈으로 이제 저희 우리나라 이제 종목들을 많이 담았습니다. 지금도 담고 있고요. 그래서 이천사백까지 쭉쭉 올라간 것 같은데, 이런 걸 보면은, 어, 바닥장에 어디지는 아무도 모르겠죠. 그렇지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오면은, 어, 담으면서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실은. 네. 지금 코로나 끝나기, 코로나 전이 우리나라가 이천 포인트 정도였나요? 예. 그 정도니까 이제 갔잖아요, 이제.
이제 더 이상 뭐 그때까지 갔는데 오히려 돈의 가치는 떨어져 있는 상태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음, 오히려 음, 그때 가치의 수준이 왔으면은 사야 되지 않는가. 그, 그 중에도 물론 어, 좋은 종목을 고르는 게 사실 제일 어렵죠. 예. 그래서 저는 예전에 비싸게 사고 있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을 어, 최근에 많이 떨어져서 좀 오랜만에 한번 찾아봤는데요. 얼마 한동안 안 봤습니다. 예. 마음이 상해가지고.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저도 지금은 뭐 지금 사라면 안 살 텐데 뭐 작년 한 유월 뭐 칠월 이때만 해도 뭐 거의 뭐 가치 투자 뭐 가치 투자가 아니죠. 장기 투자 뭐 많이 많았죠. 사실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예. 우리나라 주식은 계속 그 이게, 이게 파동이 시-, 심해서 예. 어, 오르면 또 다시 팔고 좀 한 물론 분할 매도 분할 매수는 기본이죠. 예. 그렇게 해서 뭐 하는 게 아닌가 뭐 생각이 드는 거고요. 어쨌든 뭐지 이렇게 뭐 저 혼자 이렇게 방에 저 여기 기숙사인데, 음, 뭐 저 이런 또 저런 생각 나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어, 뭐 어쨌든 재테크는 공부를 계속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어, 어쨌든 제가 알고 있는 내용, 주식이나 뭐 재테크 또 내용이 있으면은 다음 시간에도 어, 또 이런 내용으로 좀 잡담, 잡담으로 예, 만나 뵙게 됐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투자하는 캠퍼 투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